몽골 제국. 몽골은 여기서 보면 너무 요만큼 있었어. 중간에 있는 나라야. 유목민족이야. 이 조그만 나라가 징기스칸이, 칸이란 것은 왕을 뜻해. 그래서 이 사람 징기스칸은 이름이 원래 테무친이야. 테무친이 몽골족을 다 통일시키고 왕이 된 거야. 그 왕 이름이 뭐냐면은 징기스칸. 징기스칸. 자, 그러면서 영토를 엄청나게 확대를 하기 시작해. 자, 봐봐. 이렇게 확대한 것은 역사적으로 이 나라밖에 없어.
중국보다 더 큰 거예요?
중국이 다 먹혔지?
네.
중국 이만큼이지? 중국 이만큼이면 몇 배야?
한 8배?
자, 그래서 세계적인 제국을 건설하게 되고, 정복 전쟁은 지속되면서 금과 서하를 정복하고 러시아와 동유럽 일부 점령, 아바스 왕조 정복. 자, 무슨 말인가 봐. 금과 서하, 여기 봐봐. 여기 중국이야. 그럼 여기쯤 있었어, 몽골이. 금나라. 우리가 고려와 금나라가 어떤 관계였냐면은 이 나라가 엄청 싸움을 잘하는 나라야. 그래서 고려가 금나라한테 이때만 해도 얘가 고려한테 아버지 부모님이라 그랬어. 얘가 고려한테 부모님 부모님 했는데 이렇게 되면서 금나라가 고려한테 뭐라 했냐면은 너는 내 신하야. 갑자기 아버지가 신하 된 거야. 그만큼 싸움을 잘하게 된 거야. 얘네 통일, 자기들이 부족이, 이때는 부족 국가였고 이렇게 해서 나라가 세워진 거야. 부족일 때는 해볼만 했는데 이렇게 나라가 세워지니까 얘네 전투력이 엄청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여기서 몽골 애들이 징기스칸이 등장하면서부터 여기 다 이제 멸망하게 돼. 그래서 여기 나온 금과 서하를 정복하고, 그 다음 러시아와 동유럽 일부 점령. 자, 여기 봐봐. 러시아도 일부 점령하지. 덩치 큰 애들도 다 이겨버리네. 그 다음에 여기가 동유럽이야. 이쪽이 로마, 이집트 나오고, 이쪽이 서유럽, 이쪽이 동유럽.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 이슬람 세력. 이슬람 세력, 이때 왕조가 아바스 왕조 이름이었다. 자, 이거 외울 필요는 없다. 아, 이렇게까지 했다. 땅을 넓혔다는 거. 그래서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아시아에서 동유럽까지 이런 대제국을 건설하게 돼.
칭기스칸이 죽은 후에는 여러 한국이, 자, 얘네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니야. 그 한국이 아니다 또. 뭐 나라 이름 이렇게 붙인 거야. 뭔 한국, 뭔 한국. 이렇게 몽골 제국을 나눠진 거야 이제. 그래서 분할해서 통치했다. 그래서 뭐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이렇게 나눠져서, 그리고 중국은 뭐라고 불렀냐면은 원이라고 불렀어. 원나라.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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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해서 이렇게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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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자, 중요한 거 아니다. 이것도. 자, 원의 중국 지배. 이 원이라는 것은 네 개 중에 하나, 둘, 셋, 네 개. 원. 네 개로 나눠진 거다. 세 개 제국이 네 개로 나눠진 거야. 자, 쿠빌라이. 쿠빌라이. 자, 칸이라는 것은 왕이라겠지. 쿠빌라이 칸이 수도를 베이징, 지금의 베이징으로 옮기고 국호를 원으로 고침. 그 전에 나라가 이름이 뭐였는데? 송나라였다. 송나라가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에 의해서 위에가 금나라한테 먹히고 남송이 되고 결국에는 몽골한테 이렇게 다 먹힌 거야. 자, 이 금나라를 이기기 위해서 남송하고, 아, 잠깐만, 말 잘못했다. 이 거란을 이기기 위해서지. 거란을 위해서 둘이 연합해서 거란을 물리치고, 얘가 이렇게 나라를 세우고 남송까지, 송나라까지 어느 정도 일부 차지하게 되고, 그러면 그래가지고 또 몽골이 세워지니까 몽골하고 여기는 뭐 연합한다는 말은 없네. 안 나왔으니까 설명 안 할게. 자, 하여튼 송나라가 결국에는 멸망하고 원나라가 이렇게 중국 전역을 지배해. 자, 여기까지 별로 어려운 거 없어. 별로 안 나와. 자, 지배하면서 몽골 제일주의, 여기서부터 시험에 나온 문제 잘 나와. 몽골 제일주의. 자, 지배계층은 당연히 몽골인이고, 그 다음 색목인 이렇게 불렀다. 색목이란 것은 서역 출신. 서역이란 것은 이쪽 지방 출신인 사람들이 지금 색목인이야. 그럼 이 사람들은 주로 페르시아인 사람들, 그 전에 페르시아인, 여기가 페르시아 또는 이슬람 종교 믿는 사람들이 수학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잘했어. 발달했어. 그래서 이런 걸 맡긴 거야. 재정, 돈, 경제 분야, 실무 담당.
이런 걸 맡겼고, 자, 이제 지배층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지배계층, 피지배계층. 자, 이거 꼭 나와. 그럼 여기 두 개는 방금 설명했고, 몽골인은 정치, 군사, 중요한 요직을 독점하고, 얘네들은 재정, 경제적인 걸 담당하고. 자, 한인 있고 남인이 나눠져. 중요해, 잘 들어. 한인과 한족을 구분해. 얘네들이 나누는 기준이 사람 인자야. 한인, 남인 이렇게 나눈 거야. 한족은 뭘 보고 한족이라겠지 우리가?
중국 제일 잘 나가는
여기 한나라 때 잘 나갔다 해서 이 중국 민족을 한족이라고 불렀어. 자, 여기서는 한족이 아니고 그냥 한인이야. 한인은 이런 사람들을 그냥 한인이라고 부른 거야. 그리고 원래 한족이 뭘 차지하고 있었냐? 여기 나라야?
남성.
송나라, 남송. 남송을 남인이라고 부른 거야. 얘네들 진짜 한족이지. 얘는 한족이 아니라 한인이라고 부른 거야, 그냥. 그래서 아, 중국 사람이다 생각하면 안 돼. 물론 지금은 다 이 사람들이 중국 사람이야. 중국에 다 속해 있으니까. 중국 땅이니까 지금. 자, 다시 여진, 거란 이런 사람들을, 여기 있던 사람들을 다 한인이라 부른 거야. 그럼 이 사람들을 남인이라 부르고. 알겠니? 그러면은 한인이 오히려 남인 위에 있네. 왜 이렇게 됐냐면은 몽골족은 자기들한테 항복을 하면은 잘해줘. 근데 끝까지 싸우면은 결국에는 박살을 내버리는 민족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디, 자, 여기 보자. 마지막까지 원에 저항했던 남송은, 응? 한족인, 자, 한족이 남인이지? 이해돼, 안 돼?
네.
한족이 남인이야. 이 사람들이 가장 심한 차별을 받았다. 그러니까 인구수는 여기가 제일 많겠지.
네.
인구 이렇게 많은 인구를 이 소수민족이 지금 억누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얘네들이 얘들한테 잘해줘야 돼. 차별하지 않고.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얘네들이 다시 반란을 일으켜서 몰아내고 자기들 나라를 세우는 거야. 우리가 아는 명나라가 세워지는 거야. 자, 다시.
여기 설명했고, 한인 설명하고, 한인은 주로 뭘 맡았다? 하급관리. 오히려 얘네들이 관리직을 맡은 거야. 제일 똑똑한 애들은 얘네들은 주로 생산활동하고 있고. 그렇지. 원래 얘네들하고 얘네들하고 문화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났다겠지.
네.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를 차지했을 때 자기들이 오히려 더 뛰어난 문화에 흡수될까봐, 동화될까봐 이렇게 이중 통치 제도를 쓴 거야. 이것도 문제 잘 나오니까 이것이 나타내는 것이 뭐야? 자기들만의 고유 문자를 사용했다는 거야. 중국을, 송나라를 침범해갖고 그 나라 땅을 다스리지만 그 나라 송나라한테 자기들 문화가 없어질까봐 두려워서 문자는 그대로 산 거야. 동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 그럼 여기 다 알겠지? 외워야 돼 이거. 몽골인, 색목인, 한인, 남인 다 구분해줬다. 서역인, 여기는 이어진 거란, 여기는 끝까지 저항했던 진짜 한족인 남인, 남송들, 남송 백성들. 그 다음 이제 결국 또 쇠퇴하기 시작하네. 쿠빌라이 칸이 사후. 그러니까 전성기 때 왕이 죽고 나면 꼭 이렇게 황위 계승 이것 때문에 권력 다툼이 일어나고 그래서 좀 약해졌다. 그 다음 교초남발로 인한 경제 혼란. 교초라는 것은 원나라의 돈, 원나라의 돈. 자, 여기도 나오는데 송나라의 때 돈이 지폐가 뭐였냐면 교자. 아이씨, 헷갈린다. 교자, 얘는 교초. 알겠지? 그리고 돈이 너무 많이 나와버리니까 경제가 혼란하게 된 거야. 물가가 올라가는 거야. 사회에서 배울 거야. 돈이 너무 많아지면은, 자, 봐봐. 물건이 세 개밖에 없어. 근데 너도 나도 돈이 다 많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물건 살라가겠지. 물건은 적은데 살라는 사람 많으니까 이거 물가가 어떻게 돼?
높아져요.
올라가. 그래서 경제 혼란이 오는 거야. 자, 그 다음, 그래서 농민이 부담이 증가되고, 농민은 원래 돈이 없잖아.
네.
그 다음, 이러니까 뭐가 생기는 거야? 홍건적. 이 사람들은 홍, 붉은 홍, 두건 할 때 건자, 머리에다 두건 붉은 거 하고, 이제, 산적이 나, 이렇게 도적이 된 거야. 농민들이 못 살겠다 하고. 그래서 온이 쇠퇴하게 돼. 이럴 때 주원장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명나라를 세운 거야. 이해됐지?
네.
자, 여기도 원은 몽골 제일주의를 내세워 이 보고 몽골 제일주의, 정복전쟁에 협력한 정도에 따라 민족을 달리 대우하는 방식으로 중국을 지배하였다. 소수의 몽골인은 정치, 군사, 요직을 독점 맡았고 서역 출신인 색목인은 돈관리, 경제 이런 거 실무 담당. 끝까지 원에 저항했던 남송, 이 사람들이 한족이야. 가장 심한 차별을 받았고 생산직에만 관직을 못 차지하고. 자, 이제 마지막 몽골 제국과 동서가 교류. 땅이 이렇게 커지니까 동쪽과 서쪽이 서로 교류하게 됐다. 당연히 그러겠지.
네.
자, 육로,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이어주는 교통로가 완성이 돼. 유라시아가 뭔 말인지?
유럽, 아시아.
유럽과 아시아 합쳐서 유라시아 이렇게 말하지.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교통이 뭘 만들어야겠지. 우리가 지금 같으면 아스팔트 깔 건데. 자, 그래서 광활한 영토를 원활하게 통치하기 위해서 전국을 연결하는 교통의 중간 지점에 역참 설치. 근데 역이란 거야, 역. 그 역을 만든 거야. 근데 그때 역은 지금은 버스나 아니면 기차가 있겠지만은 그때는 뭐가 있을까?
말,
교통수단. 그럼 말이야. 그래서 말을 여기다 놔두는 거야. 그럼 말 갈아타고 가고. 그게 역참이야. 교통 중간중간 중요한 지점에서. 자, 이것 때문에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이어주는 교통로가 완성이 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 자, 28번 문제 한번 보고 갈게. 여기 보자. 자, 몽골 제국 나오니까 이 제도를 실시한 목적이 뭐야?
역참,
역참제. 자, 교통로를 따라서 일정 간격마다 편의시설을 두고 말, 숙소 이런 것들 제공하였다. 역참제. 실시 목적은 광활한 영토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또 그럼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이것이 만들어지고 나서 유라시아 대륙이 하나로 이어지면서 동서교류가 활발하게 된 거지.
교류.
자, 그 다음에 수로도, 물론 이제 수로 어디서 나왔을까 이거? 누가 만들었는데 그 전에? 수나라의 양제가 대운하 건설. 그래서 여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겠지?
네.
자, 이렇게 만들어 놨어.
그래서 이것을 좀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좀 정비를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배로 이렇게 나르는 거야. 육지로 나르는 것보다 더 빠르겠지.
네.
자, 그래서 무역항으로 뭐 바닷길을 통해서도 인도양까지 왕래했다. 자, 여기 보자. 뭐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 예, 이렇게 바닷길 갔다는 소리지. 주로 육로로 많이 가고 바닷길로도 가고. 자, 여기서 몽골 제국은 이거부터 먼저 읽고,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동서문화 교류에 이바지하였다. 몽골은 이렇게 대제국을 만들어서 여기 있던 문화를 이렇게 전달해주고 여기 있던 문화가 이쪽으로 전달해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됐겠다. 그래서 동서문화 교류에 이바지하였다. 몽골 제국은 중앙과 각 지방 연결한 교통로에 역참을 세우고, 아까 역참제, 자, 뭐 말과 숙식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본래 관리와 군대 이동을 목적으로 건설되었으나, 원래 이런 목적으로 건설되었는데 관리 이동, 군대 이동, 그런데 상인과 이런 사람들이, 학자들이 더 많이 이동하게 되었다. 그리고 상인들은 꼭 육지로만 간 게 아니라 이런 형식으로 바닷길을 통해서 인도양까지 왕래하였다. 그 다음에 요거 보자죠. 패자. 역참에서는 통행자에게 숙식과 말을 제공하였는데 이때 패자와 칸의 특허장이 필요하였다. 그러니까 아무나 이거 쓸 수 있는 거 아니었네. 이걸 증명표겠지.
왕이 허락한다.
패자. 안 갖고 있는 사람 패자. 예? 자, 그래서 이거 뭐야 이것이?
패자.
피자.
안 갖고 있는 사람은 패자. 자, 그래서 이거 딱 보니까 역참제라고 생각나야겠지.
네.
동서문화 교류 이바지하고, 아, 역참이란 말 나오고, 역참제를 둔 이유가 이것 때문에 넓은 영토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자, 이거는 역참제니까 육지로 이동하는 거지.
네.
그래서 육지가 더 많이 왔다 갔다 한 거야, 바닷길보다. 그래서 유명무실해졌다. 이 말 알아 몰라? 이름만 있고 실질적으로 뭐 없어졌다 이런 뜻이야. 유명무실은 있을 유, 이름만 있고 실질적으로 없어졌다. 아니야. 자, 여행자가 패자를 제시하면 이걸 제공하였다. 맞는 말. 그 다음에 동서문화 교류 이제 어떤 것 어떻게 했는가 보자. 상인, 선교사. 선교사가 뭔지 알아 몰라?
그 종교 아니면
종교 믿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여행가들이 있고, 자, 마르코 폴로. 우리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이때 원나라 때 마르코 폴로가 나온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동방견문록을 써. 자, 여기서 봤던 것을 마르코 폴로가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동방에서 봤던 거, 볼견자 그것을 글로 쓴 거야. 그러니까 이제 서양 사람들이 어? 그래? 진짜 그런 거 있었어? 하고 이거 가지고 믿고 여행을 떠나기 시작해. 그래서 그때 콜럼버스 나오고 해. 이것 때문에. 네. 그 다음에 뭐 이건 몰라도 되고, 마르코 폴로가 나왔다는 것은 몽골 때, 원나라 때. 자, 송나라의 발명품이 있어. 송나라 발명품 뭐 뭐 있었지? 그때?
나침판.
자, 4대 발명품이 있는데 3대 발명품이 송나라 때 만들어져. 인쇄술, 화약, 나침반. 자, 그럼 제지는 한나라 때 만들어져.
네.
자, 이 네 4대 발명품이 이때 몽골 제국 때 여기 유럽에 전파가 돼. 그러면 잘 봐. 아, 4대 발명품이야. 다 말했다. 아이씨, 여기 써놓고 잘못했다. 3대 발명품만, 송나라 발명품만 전달되고, 이 제지법은 그 전에 당나라 때
탈라스?
탈라스 전투 때 전래가 돼. 이거 알아 몰라? 탈라스 전투?
알죠. 당나라.
자, 그래서 기억해야 돼. 탈라스 전투가 있었어. 당나라가 이마침 당나라가 이렇게 커질 때 여기가 이제 이슬람 국가가 이렇게 커지고 둘이 뭐 국경 마주하면서 이제 또 이렇게 다툼이 있었어. 그게 탈라스 전투야. 자, 이때 당나라가 유럽의 제지법을 전달하게 되고, 이게 더 먼저지. 이게 나중이야. 자, 18번, 19번 볼게. 18번 봐봐. 자, 동서몽골 제국과 동서교류의 확대. 옳지 않는 거. 뭐 이거 필요 없어. 야, 당연히 국제무역항이 크게 번영했을 거야. 어? 요거는 외울 필요 없다. 자, 아까 원나라 상인들이 바닷길 통해서 인도까지 간다 그랬다. 그 다음에 이슬람 세계 이것들이 중국에 전해졌다. 아, 외울 필요 없어. 자, 다시 왜 외울 필요 없는가? 여기도 지금 안 나와 있고 여기 조그맣게 나와 있네. 나와 있는데 아까 여기 지방 사람들이 서역이라 했어. 여기서 서역 사람들이 색목인이라고 불렀고 이 사람들이 뭘 잘한다겠지?
수학.
수학을 잘한다겠어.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수학이 이쪽으로 전달됐을 것이고 여기 있던 것이 이쪽으로 전달됐을 것이고, 자, 그 정도는 유추해내야 돼. 그 다음 여기서 뭐가 틀렸어? 아이씨, 헷갈리게 했어. 중국의 제지법은 아까 언제? 당나라 때. 그러니까 지금 원나라 때가 아니야.
원나라 때는 몽골 제국은 이거 세 개만 전달해 준 거야. 그래서 이것이 들어가서 틀린 거야. 자, 이거는 맞는 말이지, 역참에. 자, 그리고 자, 이탈리아 베네치아 출신 뭐 상인이 원나라에 와서 생명의 관료로 어쩌고저쩌고 17년간 근무했대. 그리고 나서 동방 견문을 쓴 사람 마르코 폴로. 자, 여기 다양한 종교, 당연히 다양한 종교가 공존했을 거야. 그리고 이 사람들이 관용 정책을 폈어. 면세 혜택을 하고, 그래서 선교사들이 여행이 활발해지고, 이런 종교들이 발달하게 되고, 티베트 불교도 유행하게 되고, 종교가 이때는 억압하지 않았다는 거. 관용은 뭔 말이야? 용서를 해주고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요것보다 요거 더 중요한 거. 서민 문화가 발달했다. 자, 귀족 문화가 언제 발달했지?
당나라.
당나라 때. 그러면 송나라 때도 여기 서민 문화. 이때도 서민 문화. 자, 이때 드디어 나온다. 삼국지, 수호지, 서유기. 우리가 다 아는 거. 삼국지, 수호지, 서유기. 이거는 배경이 언제야? 어저께 말했던 것처럼 배경이 이때야. 한나라가 멸망하고 그 다음에 삼국 유비, 관우, 장비가 나오는 거. 수호지는 송나라 때 배경으로 한 거야. 자, 근데 책은 언제 쓴 거야? 원나라 때 몽골 제국이 쓴 거야. 이해됐니? 자, 여기서 20번 보면은, 자, 원나라 문화. 당삼채는 당나라지, 당연히. 원광석굴. 석굴 언제 나와? 석굴.
당, 성?
자, 원광, 석불, 불상 이거 하면은 언제야? 위진남북조. 거대 불상. 자, 그러면 아까 방금 말했던 거. 여러 종교가 공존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만들어진 거. 원나라 때.